어떻게 인생이 내가 원하는 대로만 되겠어. 나 정말 괜찮아. 초콜릿보다 더 달콤한 내가 있지. 새해마다 내가 옆에 있을게. 계속 쭉 함께 해줄 거지? 생일 축하하고 선물은 나. 나는 매일이 크리스마스야. 난 시끌시끌한 분위기가 좋더라. 나 다치면 자기가 보살필 거야? 나 없이도 잘 지내나 궁금하지. 뭐 좋아해? 난 자기. 자기랑 나랑은 운명이라니까. 이러니까 되게 달라 보이지? 약간 눈에 하트 생기려고 하지? 난 오늘 낭만적인 늑대 인간이야. 나 지금 완전 심쿵했는데 들렸어? 자기와의 추억이 될 수 있는 이 시간이 나는 무엇보다도 소중해. 나 아무한테나 친절하진 않아. 자기는 아무가 아니니까 친절하지. 자기 밥 먹을래? 리히트와 함께하는 별이 빛나는 밤. 이 시간에는 뭘 해야 재미가 있을까? 뭐로 즐겁게 해주지? 나에 대해서 오해를 하고 있는 것 같아. 나 아무나 좋아하지는 않는데. 자기는 대체 내게 무슨 마법을 부린 거야? 나 완전 매료됐잖아. 오후의 햇살 같은 미소, 꽃 같은 향기. 아, 역시 자기일 줄 알았어. 오늘도 엄청 좋은 아침이야. 왜냐면 눈 떠서 자기를 만났으니까. 잘 잤어? 나는 어제 자기 생각에 한숨도 못 잤지 뭐야. 자기 생각에 계속 뒤척이고 있었어. 이제 자기랑 놀아야겠다. 사신에게도 사랑을 느낄 가슴은 있어. 자기를 처음 만난 날이야. 어때? 지금 나 되게 괜찮아? 진짜 자기가 날 위해서 준비한 거야? 꿈이면 깨지 않게 해주라. 거슬리네. 난 다 좋은데? 내 얼굴 까먹은 거 아니지? 나 자기랑 놀아야 되는데. 내 마음이 곧 자기 마음이지. 자기 자체가 나에겐 선물인데. 고마워. 텔레파시도 가능하지 않을까? 눈빛만 봐도 알 수 있겠네. 우리의 사랑도 완성됐어. 사랑의 힘은 위대해.
자기, 진짜 나 반해도 돼? 어쩜 이렇게 다 잘할 수 있어? 내 매력엔 끝이 없나 봐. 이제 내 비밀을 말해도 되겠어. 내 생각하면서 준비한 거 맞지? 잘 가. 난 여기에서 기다릴게. 애프터라이프. 소원을 담는 만화경. NHN. 뭘 시작할까나? 지금 우린 이어질 수 없는 연인 같지만 꼭 만나게 될 거야. 알겠지? 이제 자기 옆에 콕 붙어 있을 수 있겠네. 자다가도 내가 생각나게 될 거야. 자기는 모든 걸 가진 귀여운 욕심쟁이. 자기야, 반가워. 나 지금 위험해. 자기가 보고 싶다. 꿈만 같은 순간이야. 자기들 모두 수고했어. 환상의 커플답네. 자기는 수호천사야. 근성이 부족해. 언젠가 또 봐. 아야! 이제 자기들을 만날 수 없는 걸까? 어? 더 배우고 와. 까불지 말랬잖아. 내가 좀 위험해. 해줄게. 멋지게 조준 발사! 이젠 나한테 맡겨! 각오하는 게 좋을걸? 자기도 싸우려고? 우리 또 만났네. 자긴 이름이 뭐야? 자기들과 함께여서 행복했어. 내 실력 알지? 잠깐 쉬었다가 갈래? 같이 맛있는 거 먹을까? 오, 나 지금 막 설렌다! 나를 미워하진 않을 거지? 나 되게 괜찮았지? 자기들 잘 부탁해. 자기가 믿어준 덕분이지. 우리 자기들 챙겨줘야지. 자기의 기쁨을 위해서라면 얼마든지. 어린 양들, 나 믿지? 자기가 원한다면, 자기 소원이라면, 잘했어, 잘했어! 이 영광을 나의 자기들에게 돌립니다. 모두가 원하고 있지.